어, 되게 애매한 거다. 그죠? <laughs> 왜 잠 못 잤어요? 오케이. 알겠어요. 아무튼 어, 사운드 체크 도영의 두 번째 콘서트 DOORS 첫 사운드 체크 이벤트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어, 어땠어요? 딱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좀 어떤 것 같아요? 여기 공연 그 스크린이랑 여기가 엄청 크죠? 네! 저도 어제 보, 들어와서 리허설 하는데 보고 어, 돈 좀 썼구나. <laughs> 도영 콘서트 돈 좀 썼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되게 뿌듯한 <laughs> 좀 아주 큰, 큰 화면이었답니다. 아무튼 이제 두 번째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기대되나요? 네! 얼만큼 기대되나요? 핸드폰 든 손으로 한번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? 얼만큼 기대되나요? 좀 움직여 봐봐, 핸드폰 좀. 어? 응원봉도 들고 왔으면서 왜 핸드폰만 들고 있어? 근데 사실 딱 나왔는데 모두가 핸드폰을 들고 있을 줄 알았는데 비교적 저번 콘서트에 비해서 약간 그냥 내려놓고 아예 안 찍고 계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좀 신기했어요. 신기한 게 좀 이상한가? 근데 좀 어? 진짜 약간 진짜로 약간 찐 모두가 그렇겠지만 약간 정말 느끼려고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도 좀 들고. 아무튼 여기 세 분이 안 오셨네요? 누구야? 누가 안 왔어? 세 분 누구야? 네 분이네 저기까지. 어? 어, 다섯 명이네? 어허. 장난이고요. 아무튼 어... 콘서트에서 보여드릴 곡들 최초 스포가 되겠네요. 아, 근데 사실 진짜 스포를 좀 하자면 어, 지금 부르는 사운드 체크 때 지금 내가 됐으면을 들려드렸잖아요. 어, 본공연 때는 안 합니다.
왜?
이렇게 안 합니다.
아.
아, 좀 이렇게 안 한다는 정도의 말씀드리고, 사실 사운드 체크만을 위해서 원래 버전을 다시 밴드분들도 연습을 해주셨어요. 원래 버전을 사운드 체크 때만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랬고, 또 이제 또 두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도 어떻게 보면 사운드 체크 때만 좀 버전이 조금 다른, 본공연 때는 또 좀 다른 버전을 준비를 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렇다. 그래서 사운드 체크 그래도 좀 특별하다 <laughs> 라는 말씀 드리고 싶었고요. 우리 좀 많이 힘들었어. 진짜로? 좀 아쉬워요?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니면 내가 말 시켜가지고 임기응변 한 거 아니야? 아니에요? <laughs> 네. 두 번째 곡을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제가 버블에서도 많이 말하고 여기저기서 많이 많이 말했잖아요. 저는 이제 도영 본인 목소리 얼마나 들어봤는지. <laughs> 아무튼 허허. <clears throat> 어, 근데 여기 모니터에는 예쁘게 나오네. <laughs> 다행이다. Yes. 음, 저의 어, 오늘의 티엠아이를 좀 알려드리자면 음, 티엠아이 티엠아이라 뭐가 궁금해요? 아, 티엠아이 있다. 저 마이크가 많이 훼손이 됐어요. 지금 맞춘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박, 여기 박은 큐빅도 몇 개 떨어지고 여기 뒤에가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검은색으로 벗겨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임시방편으로 흰색 마카로 칠했어요. 티 안 나죠? 티 나요? 나요? 눈이 좋네? <laughs> 아무튼 <clears throat> 오늘 사체 이제 마지막 곡 하나만 남았거든요. 사실 오늘 어떻게 보면은 앞에 두 곡들은 정말 사책에서만 약간 다른 버전으로 들으셨던 노래들이고 마지막 노래는 사실 안녕 우주를 준비했어요. 근데 그 이유는 뭐다? 맞았어. 약간 여러분들을 연습 좀 시켜보고자 연습 좀 시켜보고자 안녕 우주를 좀 준비했습니다. 어, 어렵죠? 할 수 있어. 왜냐면은 안 되는 건 없더라고요. 연습해서 안 되는 건 없다는 거를 인생을 살면서 알아요. 여러분 할 수 있어요. 제가 봤을 때. 진짜로 할 수 있을 것 같죠? 대답 좀 해줘. 핸드폰에 목소리 들어가는 거 싫어하지 말고 제발.
뭐야? 그래서 연습, 응원법 연습을 좀 해보고자 제가 <clears throat> 안녕우주를 준비했는데, 어, 본 공연 때는 더 이렇게, 이렇게 좀 신나게 하겠지만, 어, 지금도 이미 신나긴 하지만, 아, 뭐 갑자기 또 뭐 주절주절 할 얘기가 막 떠오르는데, 오늘 드레스 코드가 black and white였나요? 네. 그래서 저도 블랙을 입고 왔어요. Black and white여가지고 좀 맞춰 입. 음. 아니, 멋대로들 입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. 잘하셨어요. 예쁜 게 좋은 거잖아요, 그죠? 아무튼 <clears throat> 물 한 모금만 먹고 진짜 나 기대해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 지금 여기 좀 이따 들어오실 많은 분들을 대표하기도 하는 거예요. 그죠? 뭐 대표하고 싶지 않아요? 그러니까 응원법 한번 잘 해봐봐요. 네, 들려드리겠습니다.